Kims Food Science 킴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일 회 이천십구 년 삼월 삼일에 출제되었던 식품산업기사 문제 중에 다섯 번째 과목 식품제조공정 부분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볼게요. 씨엘이라고 나와 있는 건 Clostridium을 의미합니다. Clostridium botulinum이라고 하는 포자를 형성하는 미생물을 백이십일 도씨에서 백이십일 점 일 도씨에서 가열을 했더니 D value가 영 점 이오 분이었대. 이게 무슨 말이죠? 일 로그 죽는데 걸리는 시간을 의미하죠. 이게 D value예요. 자, 일 로그를 우리 일 사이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일 로그 또는 일 사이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영 점 이오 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걸 십 대수, 십 대수는 뭐예요? 십 사이클, 열 사이클을 돌 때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물어보고 있어요. 한 사이클 돌 때 영 점 이오 분 걸린대요. 열 사이클 돌리니까 곱하기 십 하면 되겠죠. 몇 분이 걸리겠어요? 이 점 오 분이 걸립니다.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문제 자체는 Clostridium botulinum이라는 미생물 이름도 나오고 D value도 나오고 포자도 나오고 통조림도 나와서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 사이클이 영 점 이오 분, 열 사이클은 몇 분이냐라고 하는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같이 볼게요. 식품 원료를 무게나 크기, 모양, 색깔 등으로 물리적 성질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걸 뭐라고 부르냐라고 하고 있습니다. 교반인가요? 아니죠. 교반은 잘 섞어주는 거. 교질 아니고요. 추출 아닙니다. 정답은 일 번 선별이 되겠죠. 선별이라고 하는 게 어떤 물리적 성질, 무게나 색깔 등의 차이를 이용해서 특정한 식품 원료만을 분리해내는 거 우리 선별이라고 부르죠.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도 앞선 일 번 문제와 굉장히 유사한 문제가 나왔네요. 아까는 Clostridium botulinum이었는데 이번에는 포자를 형성할 수 있는 또 다른 미생물이었습니다. Bacillus stearothermophilus라고 하는 미생물의 포자를 열 처리한대요. 근데 이때 초기에 십만 분의 일만큼 오 로그네요. 오 로그만큼 감소시키는데 백십 도씨에선 오십 분, 백이십오 도씨에선 오 분이 소요된대요. 이때 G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일 번 문제에서는 D-value를 의미했었죠. D-value는 뭐예요? 특정한 온도에서 미생물이 십분의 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이었습니다. G-value라고 하는 건 이 D-value 값이 또 십분의 일로 줄어드는데 필요한 온도 상승률이에요. 자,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 우리 여기서 한번 볼게요. 예시에서 보면 백십 도씨에서 가열을 하면 오 로그 죽는데 오십 분이 걸린대요. 근데 백이십오 도씨에선 오 로그 죽는데 몇 분이 걸린대요? 오 분이 걸린대요. 얼마만큼 감소했어요? 십분의 일로 감소했죠. 뭐가? 시간이 십분의 일로 감소했어요. 자, 이때 필요한 온도 상승이 몇 도가 필요해요? 십오 도씨가 차이가 났죠. 그럼 십오 도씨를 올리면 시간이 십분의 일로 단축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이 문제에서 앞에 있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앞에 어렵게 설명된 건 다 필요가 없고 백십 도씨에서는 오십 분, 백이십 도씨에서는 오 분입니다. 그러면 십분의 일로 감소했으니까 온도 상승률은 얼마나 차이 나는지 봐야겠죠. 이 지밸류를 묻는 문제에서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건 이 온도가 시-, 시간이 십분의 일로 감소하는 또는 백분의 일로 감소하는 정도로밖에 문제를 내기가 어려워요. 보통은 아마 십분의 일로 시간이 감소하는데 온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일 겁니다. 온도 차이에 집중해서 문제를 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한번 볼게요. 우리 방사선 조사. 앞선 기출에서 나왔었죠. 방사선 조사는 보통 코발트 육십을 통해서 하는데 코발트 육십을 이용한 방사선 조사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방사선 조사는 가열 처리는 아니죠. 비가열이에요. 식품의 온도 상승은 거의 없습니다. 비가열 처리로 생각하시면 되고 처리 시간이 짧죠. 짧은 시간 안에 살균하기가 좋습니다. 연속적으로 작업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 방사선 조사는 일반적으로 식품의 품질을 보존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비가열 처리이기 때문에. 그러면 항상 보존할 수 있냐? 그렇진 않습니다. 이것도 너무 높은 dose, 그러니까 너무 세게 처리하면 식품의 품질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가장 단적으로 색깔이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로 높게 처리했을 때 이런 식품의 품질이 변화하냐? 보통 십 킬로그레이 정도를 생각을 해요. 이건 그레이라고 읽는데 십 킬로그레이 정도 이상의 고선량, 높은 정도, 선량이라는 거는 이제 세기의 시간을 곱한 건데 얼마나 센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게 처리를 하면 식품 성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 이 방사능, 방사선 에너지가 식품에 조사되면 식품 중에 일부 원자는 이온이 될 수 있겠죠. 이온화될 수 있습니다. 맞는 설명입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증발 농축을 시킨대요. 예를 들어 어떤 용액에 뭐가 들어있어요? 용질과 용매가 들어있죠. 여기에 증발을 시켜서 농축을 시킵니다. 그럼 용매는 날아가고 용질이 많이 남겠죠. 뭐를 생각하시면 좋아요? 우리가 어떤 걸 농축시킨 잼도 일종의 농축시킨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잼처럼 끈적끈적한 것, 용질이 많이 남은 걸 생각을 해볼게요. 농도가 어때요? 상승하죠. B점, B점은 끓는 점이죠. 끓는 점이 낮아질까요? 높아질까요? 높아집니다. 용질의 비율이 많아지면 끓는 점은 높아져요. 정답은 이 번. 거품이 발생할 수 있고요. 점도는 증가합니다. 끈적끈적해지죠. 정답은 이 번 B점. 끓는 점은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extruder. 이건 뭐예요?
추출 또는 압출 성형, 압출 성형기 기계를 통해서 압출 공정을 하는데 식품재료의 물리화학적 변화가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단백질은 어떻게 되겠어요? 변성되겠죠. 단백질이 변성된다는 효소가 활성화돼요? 비활성화돼요? 효소도 단백질 중에 일부죠. 활성이 아니고 비활성화되겠죠. 정답은 이 번. 갈색화 반응이 일어날 수 있고요. 전분의 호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효소는 활성화되지 않고 불활성화, 비활성화됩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조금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파이프 중간에 둥근 구멍이 뚫린 원판을 삽입해서 원판 앞뒤의 압력차로부터 식용유의 유량을 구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유량계를 물어보고 있는데, 자, 다양한 종류의 유량계가 있는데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걸 그림으로 설명을 드려보면 어떤 큰 파이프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파이프가 있겠죠. 파이프, 파이프 안에 원판을 삽입할 거예요. 뭘 삽입해요? 뭘 삽입해서 요 원판 구멍이 있는데 요 사이에 식용유와 같은 유체가 흘러갑니다. 그러면 압력 차이가 생겨요. 요 앞쪽의 압력과 뒤쪽의 압력이 달라집니다. 이 압력 차이를 이용해서 식용유가 얼마나 빨리 가는지를 예측할 수 있겠죠. 이런 방식은 어떤 방식 중 하나냐면 조임 유량계 중 하나인데, 조임 유량계 중에서도 네 가지 중에 오리피스 유량계에 해당이 됩니다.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 구멍 사이에 어떤 원판을 삽입해서 이 원판이 원판 앞뒤에 압력을 잼으로써 식용유 유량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정답 이 번 오리피스 유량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밀 재분을 하는데 원료밀을 롤러를 이용해서 부순대요. 부순다. 자, 네 가지 중에 부수는 건 뭐였어요? 가수는 물에 넣는 거, 순화 아니고요. 훈증 아닙니다. 부수는 건 바로 crushing, 조쇄 같은 말이겠죠. 부수면서 배유부와 외피를 분리하는 공정은 네 가지 중에 조쇄 공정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많은 분들이 정답을 골라주셨고, 자, 이어지는 문제는 동결건조입니다. 동결건조는 많이 사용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어떤 장점이 있어요? 식품 조직의 파괴가 적습니다. 이런 장점 때문에 부가가치가 높은 식품, 우리가 좀 비싸게 돈을 주고도 먹는 식품에 사용을 하고요. 향미 성분의 보존이 뛰어나요. 이런 장점이 있는데 그럼 항상 장점만 있진 않겠죠. 어떤 단점이 있어요? 제조 단가가 비쌉니다. 많이 들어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제조 단가 적게 드는 거 아니고요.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동결건조를 모든 분야에서 다 이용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고부가가치 식품에만 이용할 수 있겠죠. 자, 이어지는 문제는 감귤 통조림에서 하얀 침전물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왜 생성되겠어요? 감귤, 귤은 어떤 거 있어요? 여러분 귤 까먹으면 하얀색 부분이 있습니다. 이 하얀색 부분이 나중에 통조림에서 침전물이 될 수 있겠죠. 이걸 방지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이 중에서 쓰지 말아야 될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네 번째 나와 있는 원료 감귤에 아황산가스 처리는 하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이 아황산가스 많이 들어본 것 같죠? 어떻게 많이 들어봤냐면 이건 독성 물질이에요.
아황산가스라고 하는 독성을 가지고 있는 무색의 기체인데 우리 몸에 안 좋습니다. 원료 감귤 아황산가스 처리하면 독성을 띨 수 있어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시유 제조 시에 균질기를 사용하는 목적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시유라고 하는 건 뭐예요? 시중에서 판매되는 우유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먹는 매일우유, 서울우유 같은 우유에서 균질기를 사용해요. 그 이유는 크림층이 분리되는 걸 방지해야겠죠. 크림이 따로 떨어져 나오면 안 되겠죠. 우리는 크림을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소화 흡수율이 증가될 거고요. 우유 속의 지방이 균질하게 분산이 됩니다. 자, 우리가 어떤 균질기를 이용해서 우유를 잘 섞어줘요. 잘 섞어줬을 때 카제인이 분리될까요? 분리되지 않을까요? 분리되지 않겠죠. 카제인 분리 용이는 해당되지 않겠습니다. 카제인을 분리하기 위해서 균질기 사용하는 건 아니겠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다단의 추출기로 스크류 컨베이어 두 개를 갖는 스크류 컨베이어를 갖는 수직형 실린더 top으로 구성된 연속 추출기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생긴 거 얘기하냐면, 자, 이렇게 생겼어요. top이 두 개 있대요. 그리고 이쪽에 원료를 넣습니다. 그리고 밑에 압력이 들어가는 쪽이 있고 추출할 수 있는 용매가 들어가는 쪽이 있는 이런 식의 추출기를 물어보고 있어요. 어떻게 생겼냐면 밑에 원료가 이렇게 이동을 하고 밑에서 압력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용매로부터 추출이 돼요. 이러한 방식은 독일의 힐데브란트라고 하는 사람이 고안했다. 그래서 일 번에 나와 있는 힐데브란트 추출기가 되겠습니다. 두 개의 수직형 실린더 top과 힐데브란트 추출기를 연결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열 교환기의 판수를 변화시킴으로써 증발 능력을 용이하게 조절할 수 있고 소요 면적이 작고 쉽게 해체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플레이트식이래요. 이거 뭐 생각하시면 좋냐면 판형 열 교환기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판형 열 교환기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모난 판에 액체가 이동할 수 있는 구멍 뚫린. 자, 우리 이런 판형 열 교환기를 이용해서 우유나 주스 같은 거 살균하는 데 이용할 수 있다 그랬죠? 비슷하게 플레이트식은 판형을 의미하죠. 판형 증발기가 있습니다. 판형 증발기는 여러 가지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냐면 응축기 필요할 거고요. 식품을 응축시킬 수 있는 분리기, 그리고 식품 원료를 넣을 수 있는 원액 펌프 필요합니다. 그런데 와이퍼는 이 플레이트식 증발, 증발기에 필요하진 않아요. 구성장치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삼 번에 나와 있는 와이퍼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추출 방법을 물어보고 있는데 그때 용매로 사용하는 물질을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어떤 추출 방법인지부터 살펴봐야겠죠. 밑에 보기를 한번 볼게요. 물질의 기체상과 액체상의 상경계 지점인 임계점 이상의 압력과, 자, 임계점 이상이래요. 이상이니까 뭐예요? 초임계 추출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임계 추출은 뭐하고 연관시켜서 생각하면 좋다 그랬어요? 디카페인 커피. 여러분이 좋아하는 디카페인 커피는 커피에서 카페인 부분만 제거한 거죠. 어떻게 제거했냐? 초임계 추출법으로 제거한다 그랬어요. 이거 뭐 쓴다 그랬어요? 반응성이 작은 예, 씨오투 쓴다 그랬죠. 씨오투는 우리말로 뭐예요? 이산화탄소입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한번 볼게요. 세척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건식과 습식이 있었습니다. 습식 세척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물어본다 그랬, 물어보, 물어봤어요. 우리 습식이냐 건식이냐는 물을 사용하냐 아냐로 구분 지으면 된다 그랬죠. 담금 탱크, 뭐에 담그겠어요? 물에 담그겠죠. 물 사용하고요. 분무 세척기 뭘 분무하겠어요? 물을 분무하겠죠. 초음파 세척기 어디에 놓는다 그랬어요? 안경 닦기 생각을 했죠. 물 수용액상에 안경 또는 식품을 넣고 닦는다 그랬어요. 자석 분리기는 물이 들어가지 않, 않을 거예요. 자석이 쓰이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건식 세척기죠, 얘는. 자, 이어지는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일정한 모양을 가진 틀에 식품을 담고 냉각이나 가열 등의 방법으로 고형화, 고체로 만드는 성형 방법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어떤 식품을 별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럼 별 모양의 틀에 별 모양의 틀에 식품을 넣고 나중에 빼내면 별 모양 식품이 나오겠죠. 아니면 삼각 틀에 넣고 빼면 어떻겠어요? 삼각형의 식품이 나오겠죠. 자, 이런 방법을 뭐 어떤 방법이라고 불러요? 압출 성형이 아니죠. 압출 성형은 압력을 가하면서 빠져나오는 마카로니 같은 거 만드는 게 압출 성형이었죠. 정답은 일 번의 주주 성형입니다. 주주 성형은 뭐라고도 부르냐면 몰딩이라고도 부르죠. 또는 캐스트 몰드라고도 부르는데 어떤 특정한 틀에 식품을 담아서 고체로 만드는 방법을 바로 주주 성형, 몰딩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말로는 금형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식품에만 쓰이는 건 아니고 다양하게 쓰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 어떤 차에 특정한 형태의 부품들이 많이 나오죠. 이런 것도 몰딩을 이용해서 주주 성형을 이용해서 특정한 모양으로 많이 만들어냅니다. 제조업 분야에서 많이 쓰이는 방법이죠. 정답, 정답은 일 번 주주 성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식품에 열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전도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거 많이 나왔었죠. 식품을 이용하는 것 중에 보통 뭘 많이 이용한댔어요? 열풍 많이 이용한다 그랬습니다. 열풍은 뭐예요? 뜨거운 공기를 많이 이용했는데 뜨거운 공기나 또는 물을 이용하면 이건 어떤 걸 이용하는 거였어요? 대류를 이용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는 직접 맞닿아서, 식품과 맞닿아서 열을 전달하고 이를 통해 건조시키는 방법이 있다고 그랬어요. 네 가지 중에 뭐였어요? 드럼 건조기였습니다. 어떤 형식이었냐면 판이 있었어요. 어떤 판이 있어요. 저기도 판이 있고 판에 스팀을 이용해서 가열을 시킵니다. 자, 스팀이 판에 가열시키는 거는 대류와 전도가 둘 다 들어가요. 하지만 이 판이 식품과 맞닿는 건 얇게 만납니다. 여기서 식품이 얇게 만나요. 그러면 식품이 판에 직접 맞닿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전달이 돼요? 이 판에서 식품으로 열이 전달되는 방식은 전도입니다. 판은 액체나 또는 기체가 아니죠. 대류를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전도를 통해서 드럼 건조기에선 전도를 통해서 식품에 열을 전달하고 건조를 시킵니다. 정답은 사 번에 나와 있는 드럼 건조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바람을 불어넣는데요. 네 가지 중에 자석식이겠어요? 아니죠. 체를 이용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기송은 뭐예요? 기송. 기체를 운송시킨다. 바람을 집어넣는다. 같은 얘기겠죠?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의 기송식 분리가 되겠죠. 마찰을 이용하는 방법 아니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식품 제조 공정에서 거품을 소멸시킨대요. 이거 뭐라고 불러요? 소포제라고 부릅니다. 소포제로 쓰이는 식품 첨가물을 물어보고 있어요. 어떤 게 있는지 같이 볼게요. 대표적인 소포제로 쓰이는 식품 첨가물 중 하나는 규소수지입니다. 특히 어디에 쓰이냐면요. 콩으로부터 여러분 뭘 만들어요? 두부 만들죠. 콩에서 두부 만드는데 뭐가 많이 생겨요? 거품이 많이 생깁니다. 따라서 소포제가 필요한데 이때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규소수지라고 하는 식품 첨가물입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헥산은 뭐에 많이 쓰여요? 추출할 때 많이 쓰이죠? 자, 이어지는 마지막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가늘고 긴 원통 모양이래요. 자, 이것만 봐도 아마 답을 고르신 분이 많이 있을 거예요. 가늘고 긴 원통 모양, 이건 어떤 뭐라고 불러요? 관이죠. 관형 원심분리기 추측할 수 있고요. 이어서 같이 보면 볼이 축에 매달려 고속으로 회전을 한대요. 자, 어떤 관이 있는데 이게 원심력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회전을, 빠르게 회전을 하면서 가벼운 액체는 안쪽으로, 무거운 액체는 벽 쪽으로, 안쪽과 벽 쪽으로 이동하면서 분리시키는 기계는 원심 분리기 중에 관형 원심 분리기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이렇게 이천십구 년 첫 번째로 출제되었던 식품산업기사 문제 중에 다섯 번째 과목 식품제조공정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설명이 충분하지 않았거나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메일이나 또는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